94번 점 A를 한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두 변 ABAC의 중점을 각각 이것이라 하자. 다음 조건들을 성립할 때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의 좌표는 그랬습니다. 정보를 해석해 보겠습니다. 점 A 1,6 BC가 있는데요. AB의 중점 M 이것이 x1, y1, AC의 중점 N 이것이 x2, y2입니다. 자, 주어진 조건이 있을 때 무게중심 좌표는 그랬죠. 그러면 B의 좌표를 A, B, C의 좌표를 C, D라고 놓고 A, B, C, D 정보를 얻어내야 되는데요. 중점 정보가 나와 있고 요 합 정보가 나와 있죠. 그러면 1과 A를 더해서 2 나눈 것이 x1이다. x1의 2배다. 그러면 6과 B를 더해서 2 나눈 것이 y1이다. 그럼 y1의 2배다. 마찬가지로 AC의 중점 x2, y2에 대하여 똑같은 논리를 적용할 수 있죠. 1 플러스 C가 2x2, 6 플러스 D가 2y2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2 플러스 A 플러스 C 이것이 2x1, x2 이렇게 되겠죠. 예, 합이 되겠죠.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12 플러스 B 플러스 D 이것이 2의 y1 플러스 y2가 되겠습니다. 한편 무게중심 좌표는 3분의 1 플러스 A 플러스 C, 3분의 6 플러스 Y, 6 플러스 B 플러스 D가 돼야 되죠. 자, 그러면 A 플러스 C를 여기서 얻을 수 있대요. 이항시키면 A 플러스 C는 자, 여기 2니까요. 대입하면 4 빼기 2가 돼서 2가 돼야 되고, 마찬가지로 B 플러스 D도 자, 대입하면 8 마이너스 12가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4가 돼야 됩니다. 그럼 이것이 마이너스 4고 이것이 2니까 무게중심의 좌표는 3분의 3, 1, 3분의 2가 되겠죠. 정답 3번입니다.